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또 이마트 옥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글쎄요, 제목을 뭐라고 붙일까요? 음, 예전에 그런, 그런 노래 있지 않았나요? 뭐, 어, 우리의 밤은 당신의 낮보다 아름답다? 네, 거꾸로 우리의 낮은 어, 밤보다 길다 라고 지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어, 왜냐면은 이제 음과 양에 대한, 음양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음, 제가 제 채널 통해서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 음하고 양은 사실은 이제 오 대 오라고 보는 게 맞으세요. 그러니까 균형을 이루고 있어야 되거든요. 아, 이제 음이라고 하면은 밤이고 양이라고 하면 낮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뭐 그냥 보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낮 시간은 되게 빨리 가는 것처럼 느껴요. 근데 밤 시간은 우리가 만약에 잠을 자지 않고 깨어 있다면 정말 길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이제 보편적으로요. 어, 근데 그게 명리적으로는 맞는 얘기죠. 왜냐면은 우리는 살아있는 사람이고 양이고 이 양기운에 더욱 친밀감을 느끼거든요. 반면에 음기운에는 조금 불편함이랄까요? 어색한 불편함을 느낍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밤 시간을 좀 두려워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어둠을 또 두려워하는 것이고, 어, 그리고 보편적으로 비가 오는 날보다는 맑은 날을 더 좋아하도록 설계되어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 제가 앞서서 그 말씀 드렸잖아요. 낮 시간은 바쁘게 지내니까 짧은 것 같은데 만약에 집에 와서도 잠을 자지 않는다면 밤 시간은 대단히 길게 느껴질 거라고요. 근데 실제로는 낮과 밤이 오 대 오 밸런스를 이루고 있죠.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낮과 밤을 다르게 비유해보면 돼요. 낮이라는 거는 우리한테 너무도 당연한 거니까 행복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밤은 불행이라고 우리가 느끼기에는 불행이라고 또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불행은 우리한테 유독 더 길고 더 가시적이고 더욱 우리한테 큰 임팩트를 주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 반면에 행복, 행복이라는 거는 우리한테 대단히 짧게 느껴진다라는 거죠. 앞서 설명드린 이유로 우리 살아있는 생명체는 음기운을 조금 버거워하거나 좀 어색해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실제 음양의 이치, 즉 역학에서 이야기하는 음양의 이치는요, 낮과 밤이 똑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이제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죠. 어쩌면 우리는 배우로 태어났다, 사는 것 자체가 고통이다, 뭐 인생은 그 멀리서 보면 희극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이런 식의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이 이야기들이 전부 다 우리가 이 음을 얼마나 어색해하고 불편해하는지 그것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자연은 뭐라고 하던가요? 그렇지 않다. 음과 양은 균형을 이루고 있다. 오 대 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닌데, 나는 내 인생에서 행복했던 적이 없었는데? 저도 역학을 배우지 않았더라면 분명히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고요. 그런데 돌이켜보면은 우리가 행복하지 않았던 게 아니라 행복한데도 그 행복감을 모르고 있었다라는 생각들이 듭니다. 너무도 당연한 소소한 일상들, 어찌 보면 그것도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아름답고 예쁜 일들이잖아요. 어, 그렇지 않다고 생각이 되시면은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불행했을 때와 비교해 보시면은 체감이 확 되실 거세요. 아, 아무렇지도 않게 일어나서 별 뭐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없었지만 출근해서 열심히 일하고 돌아오는 길에 장 보고 아이들 밥 해주고 함께 티비 보다가 잠드는 것이 너무나 소소했지만 또 너무나 당연하게 그때는 느꼈지만 이것이 역시 또 행복이었겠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도 역시 역학을 공부하면서 그런 감정을 참 많이 느꼈고요. 어, 그렇다면은 결론은 그거죠. 사실 낮과 밤이 똑같을 수밖에 없는데 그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 우리는 유독 밤을 더 길다고 느끼고, 즉 불행을 더욱 고통스럽고 더욱 뭔가 안 좋다라고 느끼고, 낮을, 즉 그게 큰 행복이든 소소한 행복이든 이거를 너무 무심결에 당연하게 느끼고 떠나보냈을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다면요, 밤 시간도 불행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겠죠. 어, 제가 앞서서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밤 시간에 깨어 있다면은 밤 시간이 길어질 거라고요. 그 밤 시간에 무언가를 한다라든가, 뭐 재밌는 넷플릭스 영화를 본다라든가 무언가를 한다면은 그 밤 시간도 역시 어, 다음날 내가 일하는 데 있어서 어, 몸은 피곤할지언정 어떤 새로운 경험이나 간접 경험을 또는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밤 시간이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취해야 될 입장은 이제 명리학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우리가 취해야 되는 입장은 어, 어느 정도 극명하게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낮을 감사해야 할 것. 그 낮이, 그 행복이 행복처럼 안 보이고 너무 소소하고 너무 일상적이더라도 그것을 행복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해야 되겠다. 그랬을 때 비로소 우리의 낮이 길어질 테니까요. 그리고 둘째, 밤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어색하고 불편하니까 대단히 괴롭게 느낄 수밖에 없겠지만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어, 다음날 낮 시간을 위한 양분으로 쓸 것. 내가 이런 행복이 있었기 때문에 이 행복에 대한 반대급부로 이러한 밤이 왔구나. 그러니까 이 밤에서 내가 무언가를 얻어내고 성찰하고 성장한다면 내일 나의 낮은 훨씬 더 밝고 아름답겠구나 라는 것을 믿고 밤 시간도 어, 어떤 대면대면하게 너무 크게 바라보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어떤 낮에 대한 거울로서 바라볼 것. 이렇게 두 가지만 지킨다면요, 어쩌면 우리 인간은 양을 더욱 친밀하게 느끼기 때문에 우리의 낮은 정말로 밤보다 훨씬 더 길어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이 명리학, 이 역학이라는 거는요, 어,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지만 단순히 어, 그 역학의 이치, 자연의 이치를 통해서 기륭화복만을 보는 그런 학문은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요, 오늘부터는 음, 밤은 밤대로 아름답게, 그리고 낮은 낮대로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어, 더 길게 느낄 수 있도록 한번 생활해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난다면요, 저는 언젠가는요, 낮이 더 길게 느껴지도록 살고 싶지도 않아요. 낮이 오, 밤이 오, 오 대 오인 그렇게 균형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도록 저부터 하루하루 애쓰고 마음을 다지고 또 성장토록 하겠습니다. 어, 이 말씀도 자주 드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늘 배경으로, 하늘 배경으로 드리는 말씀은요, 여러분들에게도 드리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역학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또 제 자신에게 하는 이야기가 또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함께 처음에는 낮을 더 길게 만들어 보도록 애쓰고요. 그 다음에는 낮과 밤이 공존하도록, 균형을 이루도록 만드는 그런 삶을 한번 살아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더 나은 영상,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